개혁신당을 선택한 이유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개혁신당을 선택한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윤석열 정권의 어떤 국정 운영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 게 가장 크게 작용했다고 봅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 아시다시피 국민의힘 출신도 아니지만 우리 국민들이 어떤 변화를 생각하는 바람에서 이 년 전에 대통령을 뽑아줬죠. 그렇지만 이 년의 어떤 국정 운영 과정이 사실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고, 국민의힘이 어떤 민생 문제, 먹고 사는 문제에 집중하기보다는 김건희 여사 디엘백으로 대변되는 것처럼 어떤 자신들의 권력 유지, 기득권 유지에 골몰하는 모습에 사실 실망을 크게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개인적으로 김종인 위원장하고의 관계도 있고, 또 우리 한국의 정치의 미래나 희망으로 표시되는 이준석 대표 그리고 천하람 의원과도 관계가 좀 있는 차에 개혁신당이 출범하면서 이분들이 사실 제게 손을 좀 내밀었습니다.
음흠.
같이 해보자고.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아, 이 개혁신당은 국민의힘과 달리 어떤 기득권을 유지하고 어떤 권력 유지를 하려는 것보다는 정말 민생을 위해서 사람들이 모인 곳이다, 이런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이유에 최종적으로는 또 공천 과정에서 사실 실망이 많았습니다.
예. 예.
상처도 좀 받았고, 기존의 어떤 시민의 눈높이와 맞지 않는 공천들이 지금 국민의힘에서 시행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문제 과정에 책임질 사람들 책임지지 않고 단지 자기들의 기득권 유지를 위해 단수 공천하는 어떤 그런 행태를 보면서 아마 이런 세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제가 개혁신당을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흠. 음흠.